할렐루야. 감사로 여는 하루 달라스 세빛연합감리교회의 김형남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하루를, 감사한 하루를 주셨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올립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은 심히 많은 가축떼를 가졌더라. 그들이 아셀 땅과 길르앗 땅을 본즉 그곳은 목축할 만한 장소인지라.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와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 지휘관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야다롯과 디본과 아셀과 니므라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스밤과 느보와 브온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멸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땅 장소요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또 이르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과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고자 앉아 있고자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느냐. 너희 조상들도 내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 땅을 보라고 보냈을 때에 그리하였었느냐. 그들이 에스골 골짜기에 올라가서 그 땅을 보고 이스라엘 자손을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갈 수 없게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는 살아가면서 좋은 곳, 머물기 좋은 곳, 그리고 지내기 좋은 곳을 발견할 때 그곳에 정착하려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달라스에 정착하게 되었습니까? 또 여전히 미국의 어느 주엔가는 정착하지 못하고 좋은 곳을 그리고 정착할 만한 곳을 또 찾아다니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어, 얼마 전 티비 프로의 그 다큐멘터리에 어, 배를 육 년 동안 정말 기술 하나도 없고 초등학교밖에 안 나오신 분인데 칠십일 세가 되시는 분인데 동력으로 가는 그 고기잡이 하는 어부가 쓰는 그 배를 직접 만드신 분이 나왔어요.
정말 살면서 한 번 여행도 제대로 못 가보고 신혼여행이라고 그래야 인천에 있는 승일호타리 다섯 바퀴인가 일곱 바퀴를 차를 타고 돈 게 그게 다였다는 거예요. 그러던 그분들이 이제 배를 다 잘 지어놓고요. 이제 고생한 아내를 위해서 남편이 제주도 여행을 시켜줍니다. 제주도에 가니까요, 인천의 그 화수 보더라고요. 인천 앞바다는요, 부산에서 예전에 그 중학교 때 전학 온 친구가 월미도 바다를 보더니 욕을 하더라고요. 이게 바다냐고요. <laughs> 인천 앞바다는 그냥 뻘입니다. 시커멉니다. 그곳에서 평생을 고기를 잡으시고 배를 만드셨던 분인데 제주도 서귀포 언덕에 올라가셔서 바다를 보시면서 너무너무 아름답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좋고, 그죠? 그분들이 타셨던 배처럼 똑같은 배들이 물고기를 잡지만 그곳의 환경은 전혀 다릅니다. 그런데요, 그 아내와 남편분이 야, 제주도에서 우리 살자. 여기에서 똑같이 배 타고 낚시하는데 여기서 살자. 그게 아니고 그들이 다시 살던 삶의 자리로 돌아갔어요. 인천으로 돌아가셔서 역시 다시 배를 만, 배를 가지고 열심히 어, 그들에게 주신 그 어, 개저, 개, 꽃게, 꽃게와 여러 가지들을 그렇게 일상에 돌아가서 열심히 사시는 모습을 봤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살면서 어딘가에 안주할 곳, 너무 좋은 곳이 있으면 가야 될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께서 그들이 마지막 최종적으로 안주하고 정착해야 될 곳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일러주셨어요. 그게 어딥니까? 바로 가나안이죠. 가나안 땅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향해서 광야를 빙빙 돌았지만 결국은 그들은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정 가운데서도 그 가나안을 소망하면서 살아왔겠지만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니까요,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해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요단 동편에 이스라엘 진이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서쪽으로 요단강만 건너서 들어가면 이제 거기부터 가나안이에요. 그런데 요단 동편 땅이 얼마나 좋은 땅이냐면요, 그곳이 사람들이 정말 야, 여기서 살면은 우리 가족들이 직장 생활하기도 좋고 그리고 집을 장만하기도 좋고 우리가 여러 가지로 굉장히 좋은 일들이 많겠구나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곳을 찾았는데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와서 모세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그러니까 가나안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고 이 여기에서 그냥 우리가 있게 해주십시오. 알시, 아다시피 우리는 굉장히 목축할 만한 양떼도 많고 가진 것이 많습니다. 이 양들을 다 먹이고 이렇게 하려면 이쪽 땅이 좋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모세는 그들에게 말을 합니다. 너희가 어떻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의 땅을 내려놓고 여기서 안주하려고 하느냐. 그리고 너희가 요단강에 들어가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것은 열두 지파가 모두 함께 힘을 합쳐서 가나안 정복을 위해서 싸우러 들어가야 되는데 너희만 싸우지 않고 앉아서 구경하겠다는 것이냐라고 말합니다. 그런 이야기 들을 때 우리는 거기 안 들어갈 거야. 이유가 없어. 그러니까 너희들끼리 가서 싸워. 이러면 얼마나 많은 이스라엘 다른 지파들이 화가 나고 속상하고 우리는 싸우러 갈 수 없다고 또 얼마나 그렇게 그들의 사기가 떨어지겠습니까? 마치 언제 그랬습니까? 열두 정탐꾼을 보냈는데 열 명이 돌아와가지고 하는 말이 우리는 거기 좋은 땅이긴 하지만 들어갈 수 없다고. 그때 모든 백성들이 다 불평하고 원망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고 빙빙 돌았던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오늘 보니까요, 루벤과 그리고 갓 자손들, 이들은요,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이전에 자신들의 눈에 보이는 눈앞의 이익 때문에 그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다 그냥 묻어버리고 만 것이에요. 분별력을 상실하고 정말 그들이 정말 가야 되는 것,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런 약, 약속을 다 무시해버리고 자신들의 이익을 쫓아서 여기에 그냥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안주하겠다는 것이죠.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이라는 열두 지파의 결속력도 무너뜨리는 그런 위험에 빠지고 맙니다. 자신들의 이익 때문에 자신들이 공동으로 함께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일들에 자신들의 이익을 보고, 그죠, 안목의 정욕을 따라서 마치 소돔성으로 간 롯과 같은 그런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한 모세도 화가 났지만 그들이 그러면 그 정복전쟁에 우리가 전부 다 나가서 함께 싸울 것이다. 그러니까 싸우고 나서 우리 여기, 여기서 자리 잡고 있을게 라고 모세와 그리고 지도자들을 설득을 하죠.
모세는요, 결국은 그들에게 그 땅을 주기로 약속을 합니다. 근데 한 가지 모세의 결정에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요, 항상 결정을 할 때에, 항상 모든 이스라엘의 요구사항 가운데 결정을 할 때에 모세는 무엇 했습니까? 기도하는 사람이었죠. 모세만큼 기도하는 사람이 어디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우리도 함께 나가서 싸우고 나서 정복하고 나면 우린 이쪽 돌아서 여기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땅, 약속의 땅이 있습니다. 거기에는요, 순종이 있어야 되고요. 거기에는요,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그들은 뭡니까? 아, 이거 함께 가서 싸우긴 싸울 건데 우리가 보기에 정착하기엔 여기가 좋으니까 여기 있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강한 순종과 신뢰의 믿음이 그들에겐 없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들의 그러한 설득에 대하여 모세는 기도하기보다는 그냥 그들이 말하는 이유에 대해서 결속력을 해치지 않겠다는 그 이유에 대해서만 반응을 하고 그들을 허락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은 가나안 정복을 하게 되고 갓과 그리고 르우벤 지파는 이 땅을 차지하지만요, 므낫세 반지파까지 이 땅을 차지하게 되지만 그들이 후에 어떤 일을 겪게 됩니까? 이제 가나안이 무너질 때에 북왕국이, 북왕국, 북왕국, 북왕국이, 북왕국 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망할 때 가장 먼저 사로잡혀간 지파들이 바로 갓과 므낫세 반지파예요. 여러분, 그곳이 정착하기 좋고 그곳이 정말 초목이 목초가 많아서 양을 키우기 좋고 그런 것처럼요, 그 땅은 굉장히 많은 다른 이방 국가와 이방 족속들이요 많이 노리고 있는 곳이고, 그곳에 약탈과 고통과 싸움과 전쟁이 끊이지 않는 아주 아주 어려운 곳입니다. 사실은요. 결국은 약속의 땅, 약속의 땅에 전진하여 나가야 하는 그런 믿음의 길에 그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먼저 앞세우고 쫓아서 요단 동편 땅에 머무르게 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하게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어떠한 선택을 할 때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지를 먼저 봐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죄의 유혹과 위험성이 없는지를 봐야 되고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가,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하여 이루시는 귀한 일들이 있는가를 선택해야 됩니다. 내 눈에 보이는 이익이 아니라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주 중요한 결정을 할 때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함께 누리는 그러한 귀한 은혜가 있는 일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저 나 하나만 이기적인 동기에 의해서, 나 하나만 잘되기 위해서 당신들하고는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 먹고 사는데 내 이익이 당장 중요하지. 그러나 이스라엘이라는 공동체는 함께 가야 되는 그 약속을 깨트리면 안 되는 거예요. 연약한 자들은 낙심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바라기는 현실의 이익과 현실에 얻어가야 되는 그러한 나의 모든 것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리고 주신 약속을 묻어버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눈앞에 있는 이익 때문에 더 크고 영광스러운 주님의 약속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들의 이기적인 욕심이 우리와 함께하는 공동체와 가족과 모든 자들에게 해가 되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가는 자들, 같이 가는 자들, 같이 가서 같이 있는 만들어, 같이 있는 일을 만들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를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눈앞에 보이는 작은 이익보다 거룩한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